안녕하세요. 꿈꾸는 훈이티비의 훈이입니다. 제가 앞전 영상에서는 매직 스트레이트만 하고 나면은 왜 이렇게 빨리 지저분해지지? 왜 이렇게 빨리 이상하다? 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육 개월, 팔 개월 지난 것처럼 지저분해질까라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해 드렸습니다. 많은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오늘은 그 영상에 이어서 뿌리에서부터 끝머리까지 제대로 펴는 방법과 플러스 알파로 끝에를 말 수 있는 롤 매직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롤 매직, 뭐 단발머리나 아니면 레이어드 컷을 하고 나서 끝을 아주 가볍게 넣을 때, 좀 최대한 많이 넣고 싶을 때, 그때를 한번 해볼게요. 이 기계는 끝이 평평해요. 그래서 사실 둥글게 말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욕심이에요. 손목도 무리도 많이 가고. 그래서 요렇게 둥근, 이렇게 둥근 타원형의 이 원형 매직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말고 싶은 부위까지 매직기로 시술해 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 둥근 원형 매직기로 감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귀찮더라도 꼭 그렇게 해주세요. 여기까지 매직이 다 들어갔으니까 끝에만 넣으면 되겠죠. 자, 똑같, 똑같아요. 기계를 넣어주시고 이렇게 와서 여기 보시면 감기는 바뀔 수가 보일 거예요. 이렇게 내가 좀 더 많이 가고 싶으면, 많이 감고 싶으면 조금 더 앞에서 감아주시고, 내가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실 때는 좀 뒤에서 감아주시면 됩니다. 근데 사실은 이 매직기를 아무리 많이 감아도 많이 안 감겨요. 저 같은 경우 좀 많이 넣을 것 같아서, 많이 넣고 싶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대신 빗이 끝까지 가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감기는 게 보여요. 이렇게. 끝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빗이 다 들어가주기 때문에 끝 자체가 씹힘 없이 제대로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제가 말하는 요지는 이 빗이 끝까지 기계 앞에까지 가줘야지만이 매직이 제대로 나온단 말이에요. 끝이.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쉽죠? 하기도 좋고. 근데 왜 이 빗이 끝까지 가겠어요? 결국에는 이 끝, 끝처리 자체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당연히 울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. 많이 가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되도록이면은 잡고 이 빗이 끝까지 이렇게 와서 감아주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.